한 가정의 스토리를 통해서 당시의 시대 상황과 삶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바로 성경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룻기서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런데 이 룻기서 1장에는 보면은 남편을 여의고 친정으로 가지 않고 시어머니를 따라가는 한 여인의 아름다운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2장에는 그 베들레헴 땅에 돌아온 나오미와 룻이 보아스를 만나는 룻과 보아스의 만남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아스와 더불어서 룻의 대화 속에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나는 이방 여인이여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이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나 같은 죄인이 어찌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게 되었으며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라고 우리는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제 그와 같은 대답 속에서 룻이 뭐라고 대답하는가 하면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라고 하면서 13절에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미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 속에는 당신의 사랑 베풀므로 인하여서 내게 당신께 감사합니다, 그런 뜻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은혜를 힘입기를 원한다 고백했던 룻의 고백처럼 오늘 이 시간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기를 소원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라는 입술의 고백이 우리 입술에 고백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요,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룻과 같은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의 삶이 저와 여러분을 떠밀 때가 있습니다. 가라고 자꾸 자꾸 밀어낼 때 있죠. 그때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쫓으며 때로는 내게 주신 환난과 시험까지도 take up, 가슴에 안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누가복음 9장 말씀을 통해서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헤아리시고 우리에게 기쁨으로 그날을 다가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면서 날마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